현대차 최초의 슈퍼카이자 세계 최초의 기술이 무더기로 적용된 N74의 출시와 가격까지 공개됐고 공도 테스트카의 제작이 코앞이란 소식입니다. 슈퍼카에서나 본 시저 도어의 적용, 충격적인 섀시 설계 등 그 정체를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2022년 공개됐던 N 비전74 컨셉트는 많은 분이 기억하실 겁니다. Rolling lab, 그러니까 실제 주행이 가능한 연구용 차량으로 1974년 공개됐던 포니 쿠페에서 이름과 디자인을 따왔죠. 수소 플러스 전기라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통해 수소 생태계를 미는 현대차의 대표 컨셉트가 됐는데 이 차의 양산 확정 소식과 공도 테스트가 임박했다는 소식을 전달드리게 됐네요. 우선 첫 번째 특징, 이름입니다. 차량의 양산명은 현대 N74로 유럽 상표 출원에 이어 지난 2023년 8월 국내 상표권 등록이 완료됐습니다. 이름을 영어식으로 읽을 때도 숫자 74를 74가 아닌 한글 발음 74로 부르도록 정했기에 세계 어디서든 현대 N74가 정식 발음이죠. 뭔가 이탈리아 차량에도 어울릴 법한 이름인데 호불호는 상당히 갈리네요. 두 번째, 디자인입니다. 컨셉트카의 클래식한 디자인이 거의 그대로 유지된다 알려졌으며 컨셉트와 똑같은 long hood two door fastback 쿠페입니다. 하지만 가장 놀라운 건 바로 시저 도어의 적용으로 람보르기니 같은 슈퍼카에서나 보던 도어 구조를 탑재한다는 소식인데요. 제네시스의 대형 SUV GV90이 B pillar 없는 코치 도어를 탑재한다 알려져 화제가 됐었는데 N74에서도 놀라운 문짝 소식이 도착했죠. 이에 이어 현대차가 낸 설계 특허까지 확인되고 있으며 그 중심은 이 이미지입니다. 자동차 섀시의 모습으로 보이는데 우선 시트가 단 두 개인 쿠페임을 확인할 수 있고 놀랍게도 탄소 섬유의 투입 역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역시 양산형의 투입이 확정적이며 현대차가 탄소 섬유 섀시를 제작하는 건 사상 최초인데요. 좌우 시트 사이를 잘 보면 커다란 터널이 마련된 건 역시 알아볼 수 있습니다. 내연기관이었다면 여기에 엔진과 뒷바퀴를 연결하는 드라이브 샤프트가 들어가겠지만 해당 특허에선 이 터널을 전기 부품을 장착하는 공간으로 명시했죠. 실제로 74 컨셉트엔 이 공간에 배터리가 들어갔었으며 일반적인 전기차처럼 차체 바닥에 배터리를 깔면 시트 포지션을 낮추기 힘들기 때문에 슈퍼카 전용 카본 섀시를 제작하는 것 같네요. 실내의 경우 midship 구조인 만큼 2인승으로 구성되며 후술할 차량 컨셉트에 기반해 정교함이나 럭셔리한 느낌보다는 레이싱 머신의 차분한 스타일링으로 예상됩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레이싱 헬멧이나 장갑 등을 놓을 공간도 고려 중이라고 하네요. 부자들의 주말용 서킷 머신이란 컨셉트에 충실한 것일까요? 세 번째, 제원입니다. 이 N74가 6기통 내연기관으로 나왔으면 하는 분들이 꽤 많았지만 현재 확인된 바로는 컨셉트카에서 선보인 수소 플러스 전기 하이브리드 powertrain으로 제작됩니다. 현대차는 토요타와 함께 수소 powertrain의 양대 산맥이고 수소 에너지가 주류로 떠오르는 수소 생태계를 구축하는 게 최우선 목표이기에 그 상징성은 충분해 보이죠. 올 8월부터 T카, 그러니까 테스트용 trial car 제작에 들어가며 각종 센서와 양산용 부품을 부착해 성능 검증에 들어갑니다. 이미 1차 협력사에게 각종 부품 스펙을 전달한 상태죠. 차량의 내부엔 컨셉트카 기준 2.1kg의 수소 저장 탱크 2개, 그리고 85kWh의 수소 연료전지 스택이 있으며 여기에 800V의 초고속 충전 전압을 사용하는 62.4kWh 배터리 팩이 연결됐는데요. 주행거리는 최대 500km 수준으로 알려졌으며 수소 충전은 5분 만에 완료되기에 긴 충전 시간이 필요 없습니다. 그렇기에 추후 르망 24시 같은 모터스포츠에서도 이론상 운용이 가능하죠. 뒷바퀴 하나당 모터가 하나씩 붙은 듀얼 모터 후륜 구동 방식이기에 각 바퀴의 토크를 따로 컨트롤하는 torque vectoring까지 구현하며 덕분에 드리프트가 손쉽게 가능하겠네요. 양산차에선 컨셉트카를 뛰어넘는 570kW의 모터로 환산 775마력과 3초대의 제로백을 뿜어낸다 알려졌습니다. 이는 페라리 로마의 620마력이나 람보르기니 우라칸의 640마력을 뛰어넘는 수치죠. 이런 출력을 통해 독일의 뉘르부르크링에서 기존 내연기관 슈퍼카가 세운 랩 타임을 깨는 것을 목표로 한다 하네요. 최근 수소 누출 감지 기술 특허와 연료전지 열관리 시스템 등의 특허를 출원했기에 그 완성도 또한 기대됩니다. 마지막 출시가 가격 그리고 판매 방식입니다. 내부 문서가 유출되면서 알려진 사실인데요. N74는 울산 EV 공장에서 2026년 6월 양산을 시작하며 놀랍게도 200대 한정 생산됩니다. 컨베이어 벨트가 아닌 싱가포르 HMGX 공장처럼 셀 방식의 소량 생산으로 추측되며 이중 일부는 레이스용으로 제작되고 나머진 각 시장에 분배되는데요. 가격은 최소 3억 원에서 5억 원 사이 수준이고 레이싱에 관심 있는 얼리 어답터 부유층을 노린다 알려졌습니다. 6억 원을 넘는 가격에도 완판된 포드 GT처럼 소량 제작 초희귀 hypercar 컨셉트를 가져간다고 하네요. 포드 GT가 그랬듯 돈만 있다고 구매할 순 없고 평소 모터스포츠에 관심이 있는지, 구매 자격이 충분한지, 지인의 추천은 없는지 등 구매자를 선발하는 판매 방식으로 알려졌습니다. 현대의 고성능차 제작 역량을 뽐내는 halo car로서 기술력을 아낌없이 투입한다는데 N74가 성공한다면 일반인도 쉽게 구매할 스포츠 쿠페의 제작까지 이어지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